치아 교정은 비정상적인 치아의 상태, 즉 부정교합을 정상적인 상태, 정상교합으로 만들어주는 것으로 치아가 원인이 된 부정교합에 대해서는 지난 방송에서 알아보았습니다. 이번에는 턱뼈의 관계가 정상이 아닌 경우 중 위턱이 크거나 앞에 있는 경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대개 뻐드렁니라고 불리는 상태가 여기에 해당되는데 상상이 되시나요? 위아래 화살표가 일치해야 하는데 위쪽 화살표가 앞에 있습니다. 전문용어로는 골격성 2급 또는 상악전돌이라고 불리는데 윗니가 뻐드러졌다 라든가 턱이 없는 무턱이다 라고 하는 경우가 여기에 속합니다. 이런 경우 치아를 씌운다고 하는 크라운 같은 보철 치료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일부에서는 급속 교정 치료라는 단어를 쓰면서 일주일 만에 교정 치료가 됩니다, 교정 장치가 없이 치료가 됩니다 등 선전을 하지만 결과는 참담합니다. 물론 앞니는 예뻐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갈아내고 씌운 것은 큰 손실이고 이가 나온 느낌은 여전하죠. 얼굴에서 보면 입이나 입술이 나온 느낌은 전혀 좋아지지 않은 것이 두드러집니다. 무턱인 느낌도 여전합니다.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는 것은 역시 치아 교정 치료가 가장 좋습니다. 대개 치아를 빼고 치료하는 경우가 많으며 윗니를 더 많이 당겨야 하기 때문에 최근에 교정치료에서는 위턱에 교정용 스크류라고 불리는 작은 임플란트를 사용하여 앞니를 최대한 많이 당기는 경우가 흔합니다. 아주 작은 장치이기 때문에 특별히 아프지 않으며 부작용이 거의 없기 때문에 겁먹지 않으셔도 됩니다. 치아 교정에 의해 앞니, 특히 위 앞니를 많이 이동시키기 때문에 이가 나온 느낌이 주는 것은 당연하며 입술이 나온 느낌이 많이 줄고 얼굴의 변화 역시 확연하게 보입니다. 골격성 2급 부정교합이라는 돌출입, 특히 위턱에 의한 돌출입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만약 이런 경우에 교정장치인 브라켓이라는 것을 바깥쪽에 붙인다면 어떨까요? 다른 사람에게 보여지는 부담감도 있지만 장치의 두께 때문에 입이 더 나아 보이지 않을까요? 보여드린 증례들은 모두 설측 교정 장치를 사용하였는데요. 치료 결과는 모두 훌륭합니다. 설측 교정은 일부 정해진 경우에만 사용할 수 있다는 편견은 더 이상 필요 없습니다. 오히려 순측 교정 장치를 붙임으로써 느끼는 내가 교정하는 걸 들키기 싫다라든가 보여지는 게 싫다라는 등의 심리적인 부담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사람을 많이 만나는 직업을 갖는 분이나 결혼을 앞둔 예비 신부 등은 설측 교정을 선택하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외모가 중요한 당신, 남들 모르게 예뻐지세요. 감사합니다.